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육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하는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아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에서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가지고 비시디아 안디옥에 가서 전도했습니다. 그곳에서 안식일이 되었을 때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선포하였는데 말씀의 주제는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셔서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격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있던 사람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 들은 말씀으로 인해서 그들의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은혜를 받았습니다. 은혜를 받고 나니까 그들의 삶이 달라졌습니다. 은혜 받은 사람들은 첫째, 주일을 기다렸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바울과 바나바가 열심히 회당에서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 위에 굳건히 서서 믿음 생활 감당해라 라고 이제 마치고 나니까 말씀을 들은 그 사람들이 회당에서 나가면서 하는 말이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우리에게 또 들려주십시오 라고 간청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사십삼 절에 보면 회당 모임이 끝난 후에도 유대인들과 유대교에 입교했던 신앙이 두터운 많은 사람이 바울과 바나바를 추종하며 따랐습니다. 은혜받은 사람들은 주일을 사모하며 예배를 기다리게 됩니다. 주일을 사랑하십시오. 예배를 사랑하십시오. 은혜 위에 머무르기를 원한다면 주일을 사랑하시고 말씀을 듣기 위해서 준비하며 고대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마치 신부가 결혼 날짜를 잡아놓고 설렘으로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주일을 기다리고 예배를 기다리는 마음, 그게 필요해요. 필라델피아의 백만 장자였던 스티븐 지라드라고 하는 사람이 어느 토요일에 자기 직원들에게 내일 해야 될 일이 갑자기 생겨서 직원들을 다 불러놓고 다음날 일요일 쉬는 날인데 모든 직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방금 항구에 도착한 선박의 짐을 내려야 되는데 당신들 내일 다 나와서 쉬지 말고 선박의 짐 내리시오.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사장의 명령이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아유 쉬어야 되는데 하면서도 차마 말을 못하고 그냥 그대로 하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한 청년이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하면서 모든 직원들이 침묵하고 있는 그때 큰 소리로 지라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장님, 저는 내일 일하러 나올 수 없습니다. 왜 그런가? 내일은 주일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됩니다. 그래. 그렇다면 너는 오늘부로 해고다. 격리계에 가서 오늘까지 일한 일, 일급을 받아서 돌아가도록 하게.
청년은 이 일 후에 삼 주간 동안이나 발이 아프도록 시내를 돌아다니면서 일자리를 찾았지만 해고된 후 삼 주간 일자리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필라델피아 시의 한 은행 총재가 지라드의 친구였는데 지라드에게 연락을 해가지고 이제 이 필라델피아 시에다가 새로운 은행을 하나 만들게 됐는데 좋은 사람 있으면 자네가 한 사람 소개시켜주게. 그러면 내가 그 사람은 믿고 은행을 맡기겠네. 그랬더니 지라드가 곰곰이 생각해 보더니 총, 필라델피아 은행 총재에게 하는 말이, 내가 한 친구가 있기는 있네. 그럼 그 친구가 자네 회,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인가? 아니, 내가 해고시켰네. 아니, 이, 이 양반아, 당신이 해고시킨 사람을 은행에 어떻게 맡길 수 있는가? 그랬더니 지라드가 이렇게 말합니다. 물론 내가 그 청년을 해고시킨 건 맞네. 그러나 그 청년이 해고된 사유는 일요일에는 일을 할 수 없다고 해서 해고했네. 그러나 그 자신이 처한 형편에 따라서 신념과 원리를 바꾸지 않는 사람이라면 새 은행을 만들어서 그 새 은행을 관리하는 자로 가장 적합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해서 그 청년은 지라드의 친구인 은행 총재, 총재에게 발탁이 돼가지고 새로 만든 은행에서 모든 것을 관리하는 이전보다 훨씬 좋은 자리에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주일을 소중하게 여기고 예배를 사랑하는 사람들, 말씀을 듣기 위해 주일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십니다. 어느 주일 예배 후에 한 부인이 목사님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지난 주일 우연히 예배 드리러 왔다가 설교 말씀에 정말 은혜 받았기에 오늘 또 왔는데 이번에는 별로 은혜가 안 되는데 왜 그렇습니까? 그때 목사님이 대답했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당신이 예배를 드리러 왔었고 오늘은 설교를 들으러 왔기 때문입니다.
주일은 예배하는 날입니다. 예배를 사모해야지 예배를 사모하는 자들에게 하늘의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날입니다. 그러므로 늘 말씀 듣기에 사모하시고 예배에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 후탁성도라는 말이 있죠. 후탁성도. 후탁성도가 뭐냐? 일주일 내내 집에다가 성경책을 놔뒀다가 주일 아침이 되면 성경책을 딱 들어서 일주일 내내 한 번도 펴보지 않아가지고 먼지가 수북이 쌓인 걸 이게 후탁성도. 먼지만 후 불고 탁 털어서 성경책 들고 오는 성도들. 그런데 우리 교회는 그럴 염려가 없죠. 다 놓고 다니니까. 이런 성도들, 예수님을 면회해 오는 정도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그의 삶을 주님이 어떻게 인도하시겠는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늘 언제나 주일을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을 기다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은혜 받는 거예요. 은혜는 다른 데서 받는 게 아니에요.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가 오는 것입니다. 둘째, 은혜 받은 사람은 삶 속에서 전도했습니다. 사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이제 한 주간이 후딱 지나서 다음 안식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발생했어요. 그 지역 비시디아 안디옥에 사는 온 시민이 거의 다 모였다라는 거예요. 거의 다 모였다. 이들이 거의 다 회당에 모인 이유가 뭐냐? 그 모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여러분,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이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방 나라, 이방 지역이에요. 비시디아 안디옥에 사는 거의 대부분의 시민들이 회당에 왔다라고 하는 것은 지난주에 왔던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나서 자기들의 삶의 현장에서 받은 바 은혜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해 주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다음 안식일이 되었을 때 다 온 것이지 뭣도 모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와요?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야, 오늘 나 은혜 받았다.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 내 삶 속에서 받은 바 은혜를 사람들에게 알려주어야 돼요. 이게 전도예요. 그래서 전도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전도가 어려워요. 그거는 이론적으로 뭔가를 막 교리적으로 전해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강박관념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전도는 그게 아니에요. 내가 오늘 받은 바 은혜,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내 삶의 변화, 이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전도예요. 그 사람이 믿든지 말든지 받든지 말든지 그건 내가 할 바가 아니에요. 나는 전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후에 책임은 그 사람 것이고, 오늘 비시디아 안디옥에 모여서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나서 일주일 동안 자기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받은 바 은혜, 자기가 말씀을 통해서 받은 바 그 깨달음, 그것을 일주일 내내 만나는 사람들에게 전해 주었기 때문에 비시디아 안디옥 사람들이 일주일 만에 거의 모든 사람들이 말씀을 듣기 위해 회당에 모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은혜를 받으면 은혜 안은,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들은 자기만 아, 은혜 받았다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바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불신자들에게 이렇게 전도를 하니까 거의 모든 시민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였습니다. 도대체 뭔가, 도대체 뭐가 있냐? 뭐가 있길래 저 사람들이 저렇게 교회 회당으로 가자고 막 그러나 하고 막 몰려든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가만히 있지를 않습니다. 자신이 받은 바 은혜를 자랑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전도예요. 은혜 받은 사람들은 자기 삶 속에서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전하는 것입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 셋째, 말씀 듣기를 좋아했습니다. 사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였어요. 여러분, 신앙이 성장하려면 제일 원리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가만히 내버려두면 자라지 않아요. 교회만 그냥 왔다 갔다 한다고 신앙이 자라는 게 아니에요. 절대 안 자라요. 내버려두면 절대로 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성경을 강조하고 성경을 읽어라, 성경을 공부를 해라, 문제지도 내주고 막 계속 하는 이유는 성경 말씀을 들어야 신앙이 자라니까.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미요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서 나느냐? 들어야 돼요. 그러면 그 듣는 것이 뭐냐? 말씀이에요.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긴단 말이에요. 말씀을 안 듣는데 어떻게 믿음이 생겨요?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영양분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영양분을 공급받지 않고서는 절대로 신앙의 성장을 가져올 수 없습니다. 비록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졸리더라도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들어야 돼요. 말씀을 듣기 좋아하는 사람이 잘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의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니까 영이 올바로 세워지지 못하는 거예요. 말씀의 영양분을 공급받으면 영이 건강해요. 그런데 말씀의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니까 항상 비글비글 썩어 문드러져 가요. 조금만 힘들면 픽픽 쓰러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받아야 내 영이 건강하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영이 올바로 세워지지 못하면 우리는 곧바로 넘어지고 맙니다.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는 시간은 일주일에 몇 시간 정도 될까요? 마귀가 우리를 공격해 올 때 일주일에 몇 시간 정도 공격해 올까요? 아니, 일주일은 내두더라도 하루 중에 몇 시간 정도 마귀가 우리를 공격해 올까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을 보면 마귀가 어느 정도로 우리를 공격해 오는지 너무나 자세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마귀는요, 오늘 또 배가 고파가지고 울어대는 사나운 사자처럼 찢어 삼킬 먹이를 찾아 돌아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배고픈 사자는요, 항상 먹잇감이 어디 있나 찾아 돌아다니는 거예요. 마귀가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또 하루의 삶 속에서 누구를 잡아먹을까 으르렁대며 배고픈 사자처럼 돌아다니는 게 사탄 마귀라는 거예요. 자신의 배고픔의 욕구가 채워질 때까지 계속 찾아다니면서 물어뜯는 거예요. 공격해옵니다. 우리를 향한 영적 공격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사 시간 내내 우리를 공격한단 말이에요. 사탄 마귀는 우리를 이십사 시간 내내 우는 사자처럼 공격을 하는데 우리는 그 사탄 마귀하고 싸울 준비가 얼마나 되어 있습니까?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이십사 시간 내내 돌아다니고 있는데 우리는 전혀 싸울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싸울 무기도 없어요. 나라 간의 전쟁도 전쟁을 하려면 군사를 모집하고 무기를 준비하고 전략과 전술을 가지고 싸우는데 영적인 전쟁을 하는 우리는 아무런 준비 없이 무방비 상태로 마귀에게 무차별적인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삶에 들어가 영적인 전쟁을 치르려면 늘 말씀으로 강력하게 나를 무장해야 돼요. 말씀이 하나님의 검이거든요. 이 말씀으로 나를 강력하게 무장해야 아무리 사탄 마귀가 공격을 해와도 물리칠 수가 있어요. 기도는 우리로 하여금 악한 사탄 마귀의 불화살을 막는 방패가 된단 말이에요. 한 주에 한 번 교회 가서 예배 드렸다고 그것으로 한 주간 내 삶을 버티는 힘이라고 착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십사 시간 하루 종일 사탄 마귀는 우리를 공격해 오는데 한 번 예배로 나의 모든 무기와 방패가 준비됐다 착각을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사탄 마귀가 이십사 시간 내내 우리를 공격해 온다면 우리도 이십사 시간 내내 영적으로 무장하고 은혜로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말씀 듣기를 좋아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여러분이 말씀의 맛이 없어졌으면 병에 걸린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병이 걸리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밥맛 떨어지는 거죠. 아무리 맛있는 거라고 먹어도 쓰고 맛도 없고 안 넘어가요. 내가 영적으로 병이 들었다라고 하는 증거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고 말씀을 먹어도 냉랭하고 말씀을 들어도 소화도 안 되고 말씀도 들리지도 않아요. 대단해요. 이게 병이 든 건단 말이에요. 지금 병이 들었어요. 병이 드니까 말씀이 도무지 도무지 맛, 맛탱가리가 없어요. 맛탱가리. 말씀의 맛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듣는 걸 좋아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 받은 사람들은 예배를 사모하며 기다립니다. 받은 은혜로 삶 속에서 열심히 전합니다. 말씀 듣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치열한 영적 전쟁터에서 주일을 사랑하고 하고 말씀을 은혜로 받아서 승리의 삶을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가 은혜 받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예배를 사랑하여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는 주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말씀을 통해 받은 바 은혜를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열심히 전하여 그들도 은혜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복음의 전달자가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옵소서. 악한 사탄 마귀는 오늘 또 우는 사자처럼 누구를 삼킬까, 누구를 찢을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내가 그 사탄 마귀의 밥이 되지 않도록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이 영적 전쟁터에서 승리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사탄 마귀의 악한 궤계를 능히 물리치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